반갑습니다. 김미래입니다. 오늘 영상은 인셀덤 제품을 처음 사용하시는데 9종 세트 전 제품을 사용하지 않고 부스터, 세럼, 그리고 크림만 이렇게 3종 세트 코어 제품만 사용을 원하시는 분들을 위한 영상이 될 것 같습니다. 기대 많이 해주세요. 인셀덤 제품 중에서 이 세 가지 코어 제품은 비누 거품 같은 아주 얇은 리포좀 캡슐로 쌓여져 있어요. 그래서 살짝 두들기거나 문지르기만 해도 캡슐이 깨질 수 있기 때문에 효과가 굉장히 많이 떨어지게 되어 있습니다. 바르는 방법을 잘 숙지하셔서 효과를 2배, 3배 얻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인셀덤 제품을 사용하실 때는 머리카락이 있으면 리포좀 캡슐이 깨지기 때문에 머리를 단정하게 묶으시면 훨씬 좋으실 것 같아요. 오늘 영상은 저녁 바르는 방법입니다. 첫 번째로 더마톨로지 부스터를 충분히 흔들어서 눈을 감아주셔야 돼요. 눈에 들어가면 좀 따가울 수 있습니다. 이렇게 분사시켜 주시고 눈에 들어가지 않게끔 살짝만 눌러주세요. 살짝 흡수를 시켜주시고 더마톨로지 세럼을 발라주세요. 흔들어서 이렇게 열어보시면 스포이드로 되어 있어요. 요거를 한 스포이드 정도 얼굴에 발라주시고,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게 손에 힘을 빼주시고 네 번째 손가락으로 가장 힘이 안 들어간 손가락이죠. 살짝 퍼트려 준다는 느낌으로만 살짝 터치만 해주세요. 손에 힘을 빼셔야 됩니다. 그리고 난 뒤 바로 다시 더마톨로지 부스터를 흔들어서, 자, 요번에는 5에서 7cm 정도 거리에서 두 번 살짝 도부한다고 합니다. 아주 살짝 손에 힘을 빼시고 살짝 아까 발랐던 세럼도 골고루 다 발라줄 수 있도록 살포시 다 발라주십니다. 귀 아래에 림프절도 뿌려서 림프선 따라서 발라주시면 목주름에도 굉장히 도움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.
인셀덤을 처음 바르시고 일주일에서 한 열흘 정도 적응을 하신 다음에는 지금처럼 부, 세, 부 요 방식을 두 세트 해주시면은 좀 더 빠른 효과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크림 바르겠습니다. 말 그대로 액티브한 효과를 얻을 수 있는 액티브 크림이에요. 크림을 바르실 때 굉장히 중요한 게 있어요. 우리가 부세부 하고 나서는 충분히 흡수가 되고 다시 반복할 때 부스터, 세럼, 부스터 이렇게 하잖아요. 약간 크림을 바를 때는 촉촉한 느낌이 살짝 있을 때 크림을 발라주셔야만 리포좀 캡슐이 깨지지 않으면서 효과를 높일 수 있습니다. 크림 안에 이렇게 귀여운 스파츌라가 들어있어요. 요걸 이용하셔야 됩니다. 손으로 푹푹 트시고 그러시면 안 돼요. 네. 엄지손가락에 한 반 정도. 네. 엄지손가락에 반 정도 해서 이렇게 덜어서 이렇게 하셔서 손에 힘을 빼시고 살포시, 너무 예쁘게 바르지 않으셔도 됩니다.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거는 너무 눈 아래나 눈 두덩에는 바르지 않아요. 페이스 라인에서 림프절까지 연결. 이렇게 보시면 약간 두께감이 있게 도포를 했어요. 내일 아침이 되시면은 이 하얀색은 다 침투가 되고 살짝 글리세린 같은 투명한 막이 형성이 되게 되어 있어요. 그래서 약간 끈적끈적 거릴 수도 있지만 원래 제품 제형이 그렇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. 아침에 깨끗이 세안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오늘 영상은 요 세 가지 코어 제품을 저녁에 바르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고요. 다음 영상은 아침 바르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. 사랑합니다.